너 아무래도 이상해. 땀이 너무 많이 나.
그래서 지금 내가 미라한테 부탁해 땀을 닦겠다잖아.
왕비서한테 전화할게.
하지 마.
그 여자가 너한테 아무 짓도 못하게 내가 네 옆에 있으면 돼. 근데 지금은 그 여자가 필요해. 예, 왕비서님. 저 오수입니다. 영희가 아픕니다. 빨리 집으로 오세요.
너 왜 나한테 온 거야? 오빠 부탁 때문이라면 가.
오빠 때문 아니야. 나 매일 너한테 사과하러 오고 싶었어. 왕비서님한테 말한 거. 근데 영희야, 나 돈 때문에 그런 것만은 아니야. 네가 어려서 나 왕따 했다고 그런 것도 아니고. 그냥 나는 돈도 좋지만 내가 너에 대해 말하면 왕비서님이 널 더 잘해줄 것 같아서.
고등학교 때 병원 일도
병원?
너도 분명히 들었잖아. 내 눈이 뇌종양 때문이 아니라는 의사 말.
왕비서님이 그 의사 돌팔이라 그랬어. 아무것도 모른다고.
근데 왜 그땐 장 변호사님 앞에선 그런 말 들은 적이 없다고 했어?
미안해. 미안해.
정말 미안해?
그래, 정말. 정말이야.
좋아. 그럼 그만 울고 날 좀 도와줘. 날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끼고 속옷까지 다 갈아입혀.
어, 알았어. 알았어.
마지막으로 널 믿고 말하는 거야. 난 오늘 안 아팠던 거야. 조금 이따 왕비서가 오면 넌 그렇게 말하는 거야. 영희 별로 안 아팠어요. 별일 아니에요. 오빠가 다시 와도 넌 그렇게 말하는 거야.
그러다 더 아프면 너 병원 가야 할 것 같은데.
이번에 병원에 가면 난 다신 이 집으로 못 돌아올 거야. 너도 기억하지? 아빠 돌아가시고 내가 편두통 때문에 병원에 한 달 이상 갇힌 거. 설마 그때처럼 내가 병원에 갇히길 바라는 건 아니지?
아니, 아니. 옷 갈아입혀 줄게.
친구 수민이.
날 만나려는 이유는요?
이명호 본부장이 절 찾아와 오수 씨에 대해 물어보신 거 보면 왕비서님께서 오수 씨에 대해 궁금하신 게 많은 것 같아서요.
언제 만날까요?
저도 일정이 있어서 제가 편한 날 연락드리죠. 참, 제가 오수 씨가 오영 회장님께 위험한 인물이란 정보는 미리 드리죠.
차 빨리 몰아.
저놈이 오늘 여자 만나긴 틀렸네. 왕비서가 있어서. 진짜.